안녕하세요. 김승석입니다. 지난 주말에는 날씨가 봄처럼 화창하더니 오늘부터 바람이 불고 기운이 많이 내려가네요. 이럴 때 감기 조심하셔야 합니다. 김승석의 묵자 읽기 라이브 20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장례 간소화 절장입니다. 장례 간소화는 조령에서 파생되었는데 유가들이 주장하는 후한 장례와 오랜 초상이 당시의 전쟁만큼이나 백성들의 삶을 억압했기 때문에 따로 하나의 편으로 독립시켜 서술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원래 유가는 제사와 의식을 집행하던 집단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의식의 절차와 규칙을 정하고 체계화하여 그것을 예라고 불렀습니다. 또한 유가에서는 부모가 살아계실 때에는 물질적, 정신적으로 봉양하고 돌아가신 후에는 후한 장례와 오랜 초상으로 떠받들었습니다. 그러나 유가에 입문한 묵자가 후한 장례로 재물을 낭비하고 오랜 초상으로 생업을 포기한다고 여겨 유가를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 후한 장례와 오랜 초상에 대한 묵자의 비판은 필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묵자는 우선 지나치게 번거로운 예의 가시적 성격을 비판합니다. 얘기에 의하면 당시에 어버이가 죽으면 다시 살아나기를 기다리며 3일 동안 염을 하지 않았고 지붕에 올라가 망자여 돌아오라 라고 부르짖었다고 합니다. 또 죽은 사람이 살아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우물을 들여다보고 쥐구멍을 쑤시고 빨래통을 뒤졌다고 합니다. 재미있지 않나요? 이러한 관행에 대하여 묵자는 실제로 살아있다고 생각하고 그랬으면 아주 미련하고 어리석은 행동이며 죽은 줄 알면서도 찾는다면 이 또한 커다란 위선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유가의 상례는 대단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당시의 관행과 묵자의 대안을 간단하게 비교해 볼까 합니다.
우선 후한 장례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당시에 천자가 죽으면 천자의 관곽은 7겹으로 했습니다. 여기에서 7겹은 관이 7개라는 의미입니다. 제후는 5겹, 대부는 3겹, 사는 2겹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장은 반드시 깊게 하고 수의와 이불은 반드시 많아야 하고 무늬와 자수는 반드시 호화스러워야 하고 봉분은 반드시 크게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비싼 재물을 많이 묻을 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도 같이 묻었는데요. 이를 순장이라고 합니다. 당시에 천자가 죽으면 순장되는 사람이 많으면 수백 명이고 적으면 수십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군과 대부가 죽으면 순장되는 사람이 많으면 수십 명이고 적으면 10명 미만이었나 봅니다. 이것도 죽은 사람의 권력과 부에 의해서 결정되었겠지요. 여기에서도 묵자 특유의 계산을 합니다. 후한 장례를 자세히 계산한 후에 세금으로 받은 재물을 땅에 묻는 일이라고 평가하면서 그 대안을 제시하는데요. 관은 세 치이면 뼈가 썩는데 넉넉하고 옷은 세 벌이면 살이 썩는데 넉넉하다. 땅을 파는 깊이는 아래로 물이 스며들어 시신이 절여지지 않도록 하고 냄새가 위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하며 봉분의 높이는 그 자리를 기억할 수 있다면 충분하다고 대안을 제시합니다. 너무나도 실용적이지 않나요? 오랜 초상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당시에는 임금이 죽으면 3년상을 치르고 부모가 죽어도 3년간 초상을 치렀습니다. 부인과 장남이 죽어도 모두 3년상, 큰아버지와 작은아버지, 형과 아우는 1년상을 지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상복을 입어야 했지요. 초상을 지내는 기간 동안에는 쓰러져가는 오두막에 기거하면서 흙덩이를 베고 거적에서 자야 했습니다. 또한 제대로 먹지 않아야 하고 일부러 얇은 옷을 입어 추위에 떨어야 했습니다.
얼굴은 야위고 얼굴색은 검게 변해야 했고 손발은 굳세지 못해 쓸 수 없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지팡이를 짚지 않고서는 일어설 수 없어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불효라고 지탄을 받았지요. 오랜 초상에 대해서도 묵자는 한마디로 오랫동안 일에 종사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이라고 평가합니다. 이렇게 하면 백성들은 겨울에 추위를 견디지 못하고 여름에는 더위를 견디지 못해 병에 걸려 죽는 자가 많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랜 초상을 실용적인 초상으로 바꾸어 살아있는 사람들의 생활에 지장을 주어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3일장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나서는 오가며 곡을 하고 돌아와서는 입고 먹을 재화를 만드는 일에 종사하여 어버이에 대한 효를 이룬다고 그 대안을 제시하지요. 묵자가 제시한 3일장은 지금의 일반적 관행과 너무나도 일치하지요. 그러면서 이미 만들어진 재물을 땅에 묻고 뒤에 만들어질 것을 금지한다면 농사를 짓지 않으면서 수확을 얻으려는 것과 같다고 비판을 합니다. 지금식으로 말하면 후한 장례는 노동의 결과물인 값비싼 재물을 헛되이 땅속에 묻어버리고 오랜 초상은 오랫동안 노동의 기회를 박탈하거나 노동의 잠재력을 약화시킨다고 묵자는 판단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후한 장례와 오랜 초상은 재생산 구조를 파괴한다는 이야기이죠. 후한 장례와 오랜 초상을 하게 되면 왕공대인은 관청을 다스릴 수 없고 따라서 나라의 곳간을 채울 수 없게 된다. 농부는 밭을 갈고 씨를 뿌리지 못하게 된다. 그리고 공인들은 배와 수레를 고칠 수 없고 아녀자들은 실을 잡고 베를 짜지 못하게 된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의 역할을 하지 못해 재생산 구조가 파괴된다는 의미이지요. 백성들이 생업에 종사할 수 없으면 생활 필수품이 부족해지고 사람들이 사나워지기 때문에 행정과 정치로 혼란을 다스릴 수 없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후한 장례와 오랜 초상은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지도 못하고 인구를 늘리지도 못하고 위기를 안정시키지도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죽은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그 중에서 하층민의 생활이 가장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논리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당시에는 후한 장례와 오랜 초상이 오랫동안 관습으로 정착되어 있었고 지배자들은 이것을 예의나 문화라고 부르면서 자신들의 행위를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이용했다고 묵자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간소한 장례로 바꾸어야 한다고 주장하지요. 그렇다고 묵자가 효를 무시하거나 친지의 죽음을 슬퍼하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초상에는 예가 있어야 하지만 슬픔이 기본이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상례에 있어서 번거로운 절차가 아니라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애도하는 마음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의미이지요. 그래서 죽은 사람을 위해 수많은 사람들의 생활 조건을 박탈하는 데에는 적극적으로 반대했습니다. 번거로운 규칙과 까다로운 예절에 대한 피해를 현실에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옛날 성왕들의 사례를 들어 간소한 장례를 그 대안으로 제시한 겁니다. 그래야 할 필요성을 백성들의 노동과 생업을 기준으로 매우 구체적으로 판단하고 있다는 점에서 묵자가 실용주의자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살아서는 절용, 죽어서는 절장. 이것이 묵자의 삶과 죽음에 대한 태도이며 실천해야 할 캠페인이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비공이나 절용과 마찬가지로 절장 역시 겸애를 실천하는 하나의 정책으로 대표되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음악 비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께 행복한 미소가 함께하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